네, 이어서 만나볼 경기 세카이에 대 윌의 맞대결입니다. 예, 일본 국적의 선수들이 많이 뛰는 이 대회에서 정말 돋보이는 두 팀의 맞대결이 되겠습니다. 상당히 좀 기대가 되는 팀들 간의 경기이기 때문에 어, 이 경기는 아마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어, 좋은 선수들이 많고 그리고 또 항상 매 라운드마다 이제 우승 후보로 지목이 되는 팀들이죠.
맞아요. 특히 세카이에 같은 경우에는 이 라운드 오십팔 득점 삼 승 준우승 기록했었고요. 현재까지 전체 순위 삼 위 구 포인트. 한재규 선수 혼자만이 대한민국 선수인데요. 바로 이 선수입니다.
꾸준히 굉장히 능하죠.
그렇죠?
네, 뭐 스크린, 공격 리바운드, 또 hustle을 담당하면서 또 나머지 선수들의 득점력을 아주 살리는 역할을 잘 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멀리서도 바라보고 계시고요. 이 팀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또 많은 팬들이 찾아와 있는 상황인데 이 팀의 구단주를 만나기 위해서 여성 팬들도 많이 왔습니다. 바로 팀 윌입니다. 이 라운드 오십삼 득점 이 승 일 패 삼 위. 현재까지 전체 순위 이 위고요. 십 포인트입니다. 전자랜드 박봉진과 전현우가 뛰고요. 앞서 <laughs> 말씀드렸던 이 여성 팬들이 찾아오는 이유 중에 하나, 구단주 강인수 때문입니다.
네, 아, 전현우와 박봉진 선수는 이제 케이비엘 전자랜드 소속이고 전자랜드에도 미래를, 미래를 이끌 선수로 평가를 받고 있고요. 그리고 강인수 구단주 같은 경우에는 또 저희 스포티비에서 하는 엔비에이 해설, 엔비에이를 또 엄청나게 또 시청을 하는 정말 농구 광팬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이제는 또 이제 윌의 구단주로서 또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뭐 그 구단 저 멀리 있네요. 예, 사실은 이제 화면에 잡히면 안 되잖아요.
안 되죠. 네, 근데 일단은 뭐, 네, 단추를 좀 많이 풀어헤친 감이 있네요.
<laughs> 군인이어서. <laughs> 왜냐면 이 나이 드는 거예요.
<laughs> 야성에서 실성으로 가는 거죠.
<laughs> 야성, 그렇죠.
네.
야성에서 <laughs> 그렇죠. <laughs> 자, 먼저 세카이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야스오 이지마, 유지 이대, 한재규, 켄고 노모토인데요. 이 라운드부터 뛰게 되는 유지 이대는 아직까지 유니폼 입고 찍은 사진은 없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laughs>
근데 이대 선수가 사실 에이스예요.
그렇죠.
공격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 선수들도 에이스가 많죠. 박봉진과 키무라 츠쿠도, 전현우, 그리고 료고 스미노가 뛰게 되는 팀 윌입니다. 어, 스미노 선수는 이번 라운드에 합류했군요.
그렇죠. 그리고 전현우 선수가 이제 에이스 역할을 또 하게 될 텐데, 에, 슈팅이 굉장히 또 좋은 선수죠.
그렇습니다. 아, 참 여유 있습니다. 예, 여유로운 테라스에서 쓰리 엑스 쓰리도 감상하실 수 있고요. 자, 이제 예, 카메라가 곳곳에서 예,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선수들의 모습을 하나하나 놓치지 않으려는 팬들의 모습이고요. 어, 세카이는 일본 선수들과 대한민국 한재규 선수로 구성된 팀이고 에이스 야스오 이지마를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팀 윌의 공격으로 출발이 됐습니다. 자, 팀 윌의 수미노입니다. 아, 안 들어갔습니다. 요고 스미노는 미국 엔씨더블유에이 사우스 뉴 햄샤이어에서 활약 중이군요. 예. 그래서 선수들이 점점 이제 뭐랄까요, 더 잘하는 선수들로 팀을 다시 꾸려서 오기도 하고요.
어, 그렇죠.
티알 제도가 있어서 부상 선수로 시달리는 소-, 팀들을 위해서 뭐 리그 자체에서 선수를 또 수급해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또 전현직 또 프로 선수들도 상당히 많고 이 대회에 참가하는 선수들의 면면이 굉장히 화려하죠.
화려하죠. 예. 던집니다. 스미노 안 들어갔어요.
초반 수미노의 슛이 두 번 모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노모토는 이제 친숙하죠.
그렇죠.
예.
네. 지금 미스매치한데 사실 너무 좀 쉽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노모토의 근데 패스 능력은 미드레인지에서 더 빛나요.
아, 맞습니다. 굉장히 패싱 센스가 좋은 빅 맨입니다.
예. 자, 기무라 거의 뭐 발레하듯이 넘겨줬습니다. 외곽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쫓겨 던진 두 점 실패. 기무라. 기무라.
어우, 야,
어, 자, 공중에서 생각에 잠겨도 될 만큼 엄청난 체공력입니다. 자, 일 대 일이 됐습니다. 이지마. 두 포인트 실패. 기무라. 자, 기무라는 마치 그, 네, 지금은 수비에게 막히면서 shot clock violation인데요.
이지마 선수의 지금 대인 수비가 상당히 좋았죠.
네.
네, 그리고 이제 공격이 좀 빡빡하다 보니까 전현우 선수가 나왔습니다.
이 선수들이 이제는 한 두 번 그래도 봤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맞아요.
파악이 잘 돼 있습니다.
일 라운드만큼 그 개인기에 의한 득점이 별로 안 나올 겁니다.
예.
네.
자, 페이크 이후에 레이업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전현우가 쏩니다. 자, 그리고 putback 득점 가볍게.
아하.
박봉진의 득점. 자, 이 대 일 역전하는 팀 윌입니다. Post up 노모토. 자, 잘 줬어요.
아, 네.
좋은 커팅 성공입니다.
항상 그래서 post up을 할 때 노모토 선수는 외곽을 봐요.
예.
네, 어우.
아, 전현우의 두 포인트. 자, 스틸 시도 박봉진. 자, 외곽 나가야죠. 본인이 직접 끌고 나왔습니다. Hand-off까지. 수미노 스크린 걸렸어요. 박봉진이 함께 들어가지 못했고 스크린으로 살살 밀고 들어갑니다.
네.
자, 인사이드 패스 무리. 비하인드 백 드리블. 자, 이지마 외곽으로 뺐습니다. 노모토. 자, 노모토가 다시 빼는데요. 턴오버. 사인이 맞지 않았네요.
확실히 이제 세카이에 같은 경우에는 뭐 물론 다들 개인기도 좋지만 패스 게임을 상당히 많이 가져가죠.
네.
그 과정에서 턴오버가 나왔고 결국 이제 한재규 선수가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노모토 오늘 경기에서 이 경기에서는 아직까지 힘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사 대 이 앞서고 있는 팀 윌의 공격. 기무라 뚫었군요.
아, 영리해요.
밀쳐내면서 득점.
네.
참 작지만 강해요.
그렇죠. 그 작지만 강하면서도 또 스텝을 변칙적으로 잡, 좀, 아, 밟고 들어갑니다.
일본 선수들이 좀 그러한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킥볼 전현우.
그리고 이제 변칙적으로 들어가면서 일부러 이제 bumping을 하거든요.
네.
그러면서 공간을 만들어내고 팔을 쭉 뻗어서 이제 핑거 롤 혹은 뭐 스쿱 샷으로 마무리합니다.
근데 선수들이 좀 익숙해져서 이제 수비하다가 중계석이랑 눈이 마주치면 웃어요.
<laughs> 저희도 웃어야죠. 네.
저희도 웃어야죠 뭐.
<laughs> 특히 뭐 일본 선수들 웃을 때는 뭐 말이 안 통하기 때문에 더, 예, 더 크게 웃습니다.
<laughs> 아, 그렇죠. 그것밖에 답이 없어요. 그럼요. 자, 한재규의 슛 약간 강했습니다.
어.
기무라. 기무라 돌파 빠르게 밀고 들어가다 외곽 빼줬습니다. 삼 점에서 올라갑니다. 좋은 리듬 속에 전현우의 투 포인트.
아, 전현우 선수가 이제 슈터잖아요.
네,
저렇게 이제 저 스텝을 밟고 던지는 슈팅이 뭐 가장 정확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대 인사이드 득점.
어, 네. 이대 선수가 운동 능력이 상당히 좋거든요.
그렇죠.
자, 저렇게 off-ball 커팅을 갔을 때, 어우, 네.
어, 돌파됐어요. 레이업 득점. 이지마.
기무라 floater 뚝 떨어집니다.
야,
이대 건대에서 뛰고 있는 이대. 아, 길어요.
지금 키무라 선수의 floater 보시면 완전히 손목에 힘을 빼고 거의 예, 무회전으로 던지거든요.
네,
예, 지금 이제 floater teardrop의 정석을 보여줬죠.
그렇습니다. 수미노 어 흐르면서 두 점 실패.
네.
그 floater의 무회전은 어제 경기에서 시아캄이 보여줬던 약간 먼 거리의 floater랑 비슷하더라고요.
아, 맞습니다.
예, top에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예. 얼마 전에 은퇴했던 토니 파커의 또 전매 특허기도 했죠.
아, 상당히 높이 던졌어요.
그렇습니다.
예. Teardrop이란 말을 만들어내기도 했어요.
그렇죠.
예.
네. 사실 토 맞습니다.
상대팀 눈물 한 방울 쏙 빼죠. 예. 아, 스페인 거의 제자리에서 던집니다.
음.
짧았어요. 자, 박봉진 살려내면서 다시 넘겨줬습니다.
네.
득점 수미노.
지금 라인업에서 수미노가 제 역할을 해줘야 되죠.
아, 기무라 선수는 우리가 다 아는 사실인데 my ball이라고.
일단은 뭐 저렇게 한번 우겨보는 거죠.
예.
네.
이 대. 어, 엔트리 패스를 넣어줬습니다. 아, 살살 밀어버리네요. 자, 다시 이 대 돌파하면서 레이업 득점.
에.
아, 자, 자, 사인 맞지 않았어요?
어, 네네네. 나가야 되죠.
예, 기무라가 끌고 나왔습니다. 함재기보단 빨라요. 속도를 이용하면서 reverse layup 득점 추가 자유투.
이야. 와우, 베이스라인을 저렇게 돌파해서 and one 만들기가 참 쉽지 않은데 기본적인 운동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야, 말씀해주신 대로 이 스텝과 리듬은 굉장히 변칙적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처럼 고개를 상대 선수 허리 사이로 들어가야 저런 더블 클러치 동작이 가능하거든요. 키무라 선수가 아주 마무리 솜씨가 좋습니다.
자, 추가 자유투 넣었어요. 팀 윌이 점수차를 벌려갑니다. 낮게 바운드 패스 그대로 읽혔습니다.
아,
수미노가 미소 지으면서 뺏었습니다. 수미노. 자, 노모토의 수비. 아, 빨라요.
이야.
자, 상대적으로 지금 예, 신장의 열세를 속도로 극복하고 있습니다. 이 대 패스가 노모토에게, 노모토 조심스럽게 두 점.
네.
자, 한 점을 넣었습니다. 자,
역시 이대와 노모토의 two-man game은 확실한 무기입니다.
예. 자, 어려운 두 점이었어요. 기무라의 두 점 실패. top으로 빼줬습니다. 자, 이대가 끌고 나오죠. 골 밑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이지마. 아예 안 들어갔어요.
야, 지금은 키무라의 버티는 수비가 대단했습니다.
던집니다. 안 들어갔어요. 자, 기무라. 자, 두 점 짧았습니다. 자, 이지마. 노모토. 자, 노모토 밀고 들어갑니다. 못 올라갔어요. 어, 스텝 백 길게 뽑고 two point.
오우! 야,
야, 역시 이지마예요.
슈팅도 좋지만 돌파도 괜찮거든요. 자,
자, 수미노가 계속해서 공격의 첨병 역할을 해주고 있는 가운데 지금 세카이에의 two point는 굉장히 크거든요.
그렇죠. 지금 자칫 완전 분위기 넘어갈 수 있는 상황에서 two possession을 만든 득점이었거든요.
네. 전현우, 다시 전현우, 박봉진. 자, 두 점 실패. 팀 윌이 슛 난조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네, 자, 팀 일 위 지금 키무라가 없죠.
이 대 파울 수미노.
네.
지금부터의 수비와 공격이 중요한 양 팀입니다.
그리고 지금 뭐 키무라를 아예 빼고 라인업을 돌리는 시간 자체가 길지 않아요. 네.
어느새 기무라 들어와 있고, 자, 한재규 포스터, 아, 기무라 수비.
네.
자, 기무라 바운드 패스 안쪽으로 잡았죠.
음, 어유.
잡아서 끌어당겼습니다. 박봉진.
자, 지금 넘어지면서 박봉진 선수가 약간 지금 손목 쪽에 좀 통증이 있는 것 같죠. 네, 짚을 때 조심해야 돼요.
아, 괜찮대요. 예. 자, 기무라. 자, 이 대와 마주보다가 전현우에게, 전현우가 쏩니다.
야, 좋습니다.
들어갑니다.
아, 미드레인지 게임도 저렇게 참 잘 활용을 하는 전현우 선수죠.
네. 여러 재주 많고, 예, 성실하고 심성도 착해요.
맞아요. 예.
예.
항상 또 웃으면서 플레이를 하고요.
그렇습니다.
이제 뭐 다음 시즌 되면 또 전자랜드에서 많은 기회를 받을 텐데, 이제 또 전자랜드가 또 지난 시즌 챔피언 결정전 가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예, 전현우나 박봉진 같은 젊은 선수들의 성장이 또 동반됐을 때 충분히 우승 노려볼 만합니다.
그렇습니다. 외모도 수려하고요.
맞습니다.
예. 기무라. 아, 패스 좋아요. 다시 외곽 나가는데 이걸 끊었군요.
야, 뺏었죠.
이지마. 다시 외곽으로 빼줍니다. 그러나 터프한 수비 팀 윌.
아하.
기무라의 수비가 아주 좋습니다. 자, 기무라, 박봉진의 스크린 이후에 기무라!
오!
한재규를 상대로 강한 자신감의 기무라입니다.
And one이 벌써 오늘 경기에서만 두 개째입니다.
네.
네. 지금도 이제 야, 여기서 일단 박봉진 선수의 up screen이 굉장히 좋았네요.
그러네요.
네.
예.
지금 그러면서 지금 이지마 선수가 완전히 갇혔고 한재규 선수의 사이드 스텝이 지금 좀 느리다 보니까 키무라가 그 틈을 잘 파고들었습니다.
이 자유투 짧았습니다. 들어갔다면 굉장히 유리했을 텐데 두 점씩 두 방이면 또 동점 만들 수 있는 세카이에. 안쪽 연결 post up 노모토, 아, 기무라 안 밀려요. 자, 결국에 파울인데 득점은 주지 않았습니다.
야,
단순한 자유투로 기록되겠습니다.
파울이 나오긴 했지만 키무라 선수가 이제 미스매치 상황에서 그 몸싸움을 굉장히 좀 잘 극복을 합니다.
보면 기무라나 한준혁은 미스매치를 그냥 운명으로 받아들이는 사람 같아요.
그렇죠.
네.
어, 그리고 도움 수비를 안 가는 이유도 단신 선수들의 수비력을 믿고 있기 때문이고, 오 대오 농구보다는 훨씬 이제 손을 쓰면서 하는 수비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 하프코트에서는 이제 미스매치가 상대 큰 위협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음, 네. 자, 노모토는 자유투를 넣었습니다. 기무라. 자, 기무라 베이스라인 파고들다 박봉진에게 다시 넘겨주었습니다. 기무라. 자, 외곽 있던 수미노가 이제 눈치를 챘습니다. 한 손슛 좁게 던졌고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자, 한재규 리바운드 이후에 외곽으로 뿌리치면서 들어가네요. 이 대 패스를 선택했는데 deflection이 있었습니다.
어우.
계속되는 세카이에의 공격입니다.
저렇게 골 밑에서 이제 동료들에게 주는 패스를 이렇게 굴절시켰을 때는 그만큼 어, 모는 수비가 잘 됐다는 거죠.
네.
예, 슈팅을 올라갈 수 있는 궤적이 아니기 때문에 패스를 한 거거든요.
이 대 step back two point 실패.
예.
십사 대 십일 석점 차. 자, 페이크 이지마가 튀어오르자 바로 골밑으로 뛰어가느라 수미노입니다.
야, 그러니까 삼 점 능력이 있기 때문에 저런 슛 페이크에 지금 이지마가 속은 거죠.
노모토 fake fake 파울인데 and one.
아, and one.
아, 전현우.
예, 이게 참 저렇게 몸으로 들어가서 페이크를 쓰게 되면 수비한 입장에서는 정말 블락을 뜰 수밖에 없죠.
그렇습니다. 전현우의 파울입니다. 자, 노모토 자유투 들어갔습니다. 자, 기무라 던집니다. 아우!
아우.
중요한 순간에 두 점이 터졌습니다. 십칠 대 십삼.
자, 이렇게 되면 셧아웃 게임에도 지금 가까워졌어요.
자, 돌파합니다. 아, 뒤에서 홀쳐냈어요.
와, 뒤에서 쳐냈네요.
아, 기무라. 자, top으로 연결 수미노 던집니다. 안 들어갔고 리바운드 다툼 박봉진 다시 쳐냈고 수미노 살살 피하면서 뛰어들어갔는데 공격권을 가져오진 못했습니다. 네, 수미노 맞고 나갔죠?
이지마 두 점!
어!
이지마의 두 포인트, 십칠 대 십오입니다. 파고들다 반대편으로 수민호 레이업 아주 쉬웠어요.
와. 운동 능력 굉장히 좋네요.
십팔 대 십오입니다. 일 분 오십일 초. 이지마 바운드 패스 안쪽 한재규 일단 내버려둡니다.
네.
아, 지금 팀 위로 원하는 건 셧아웃 승리군요.
그렇습니다.
기무라 수민호 쏩니다. 그리고 안 들어갔어요.
어.
자, 리바운드를 따냅니다. 노모토 바운드 패스 안쪽으로 한재규 할 수 있나요? 기무라 놓고 외곽 뺐습니다.
오.
이지마 안 들어갔습니다.
어, 안 들어갔어요. 네.
리바운드 노모토 다시 이지마. 이지마가 던집니다. 약간 급해 보여요. 몸싸움에서 성공하면서 수민호가 좋은 자리. 기무라 아 틀고 들어갑니다. 다시 외곽으로. 자, 수민호 shot clock 사 초, 삼 초, 이 초. 박봉진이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야, 들어갔습니다.
이십 대 십육. 셧아웃까지 한 점 남아있는 팀 윌.
오, 들어갔습니다.
오!
자.
일단은 뭐 한숨 돌린 세카이에. 그러나 마지막 공격이 될 수도 있는 팀 윌.
야, 두 점 주네요, 그냥.
기무라 two point 끝!
야!
경기 끝. 셧아웃 승리 팀 윌.
와.
세카이에 상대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양팀 경기의 수준이 높아요. 예, 굉장히 재밌는 공방전이었는데 마지막에 이제 스무 점이었기 때문에 지금 노모토는 두 점을 버리는 수비였거든요. 자, 이걸 키무라가 보란듯이 꽂아 넣어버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팀 윌이 오늘 경기, 오늘 이번 라운드에서 또 한 번 승리를 가져갑니다. 이 승째를 챙기게 됐고요. 이 조별리그에서 굉장히 뜨거운 경기, <laughs> 예, 팬들도 많이 좀 뜨겁네요. 예. 저희 잠시 좀 식히고 돌아오겠습니다. 여기는 커먼 그라운드입니다.